배당금의 지속성. 한국의 배당주는 뭐 저는 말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맥쿼리 인프라.
삼성전자가 배당을 많이 준다고 그러는데 미래에 대한 투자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배당을 준다고 해서 좋아할 일은 아니죠.
그리고 약간 네.
벌써 이제 썸네일이 나왔죠.
<laughs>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은 한국 자산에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
썸네일까지 만들어주셔서. 네.
그죠? 저는 핵심은 그겁니다. 한국은 되게 성장도 높고 좋은 나라지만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여기만 올인하면, 원화 자산에 올인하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투자를 오래 그러니까 그 사이 지쳐버려요. 그런 일이 너무 잦다. 산업 구조가 그래서 그래요.
그렇죠. 이거는 뭐 경기 민감형이다 보니까.
아니, 아까 이야기했던 7대 산업들 보신 것처럼 뭐 전부 죽었다 살았다 밖에 없지. 그건 뭐 안정적인 매출. 그러니까 우리가 한때 꿈을 꿨잖아요. 화장품 산업 좋아했던 게 이게 브랜드를 한번 확립하고 나면 장기간 오랫동안. 저도 이번에 런던 갔는데 한국 여성들의 그 브로마이드, 이제 한국 걸그룹들이죠. 그 백화점에 걸려있는 거 보고서 되게 자랑스러웠거든요.
어.
와, 그래서 우리는 미인 그러면서 다 서양 미인들로 광고하잖아요. 그런데 동양계 미인들, 또 옛날에 보면 동양계 미인인데 한국에서는 미인으로 안 쳐주는 것 같은 분들이 해외 영화에나 이런 데서는 동양계 미인으로 좀 보여지는, 예, 그런 게 있었어요.
아, 맞아요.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는 한국 여성들이 동양계 미인의 전형처럼 좀, 예, 부각되는 걸 보면서 한국 우리나라 코스메틱, 그 K-팝이나 K-드라마의 열풍을 따라서 K-코스메틱도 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지 않냐.
아, 기준 약간 그렇죠.
이제 그런 산업들이 점점 커지겠지만 이건 1, 2년에 되진 않으니까. 경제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아직 컨텐츠나 뭐 코스메틱은 적은 데 비해 이 소재라든가 <laughs> 뭐 원자재라든가 또는 투자재에 관련된 상품들의 비중이 수출에서 너무 커서 지금은 어쩔 수 없다. 이게 부연 설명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약간 좀 화제 전환을 해서 얼마 전에 그 박사님 영상에서 국내 베스트 배당주에 대해서 이제 소개시켜 주셨더라고요.
아, 예. 한국의 배당주는 뭐 저는 맥쿼리 인프라 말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맥쿼리 인프라. 오.
한국의 배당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그 일산대교나 9호선이나 저기 어디죠?
맥쿼리 인프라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 좀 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인천공항고속도로에서 통행료 걷는 되게 비싸잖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가장 핵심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알게 모르게 그냥 하이패스로 빼나가니까 그게, 예.
예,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데들은 뭐 이익이 꾸준히 나니까 주가 폭락해서 배당 수익률 좋아지면 사면 되는. 이 회사가 이제 계속 투자를 해야 되니까 증자를 자주 해요.
아,
그러니까 증자할 때 주가 빠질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주로부터 돈을 조달하니까 주주 입장에서 자기 돈 뺏기는 꼴이니까 싫죠.
그렇죠.
그럴 때 좀 잘 사서 배당 수익률 보고 투자하면 되고요. 그 이외에 우리나라 배당 투자할 만한 종목들 찾기가 너무 어렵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laughs> 경기 변동성이 높고요. 그래서 이게 뭐 사실 올해 삼성전자 올해 적자날지 모른다 이야기하고 LG전자보다 삼성전자 이익이 적다며요, 이제.
아. 음.
이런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배당을 옛날처럼 주게 된다는 건 과거에 벌은 돈을 뺏어주는 거지 현재 번 돈을 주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주 입장에서 고마운 일이지만 기업의 장기적인 미래를 생각하면 적자가 난 회사가 배당을 준다? 이건 굉장히 재무구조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따라서 좋아할 일인가? 네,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배당을 안정적으로 지급할 만한 산업을 찾기 어렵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배당을 안정적으로 지급할 만한 산업이 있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은행 산업이죠. 그렇죠. 우리나라 국민들을 대상으로 하고 수출이랑 뭔 상관이 있어요. 그냥 국민들한테 빌려준 돈으로, 이렇게 대출해준 돈으로 이자 받아서 예금 돌려주면 되는. 그래서 안정적인 비즈니스고 이익도 엄청나요. 근데 이런 회사들의 문제가 뭐냐면 정부의 규제를 엄청 세게 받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2020년을 잊을 수가 없는데 그때 제가 기업은행 주식을 들고 있었어요. 기업은행 주식을 들고 있는데 그때 배당 수익률이 한 7에서 8% 정도 나올 것 같아서 샀어요. 그 코로나 팬데믹 와중에 10,000원이 깨지고 뭐 8,000원이 깨지더라고요.
네.
좋다고 샀는데 더 박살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좀 알아봤더니 바로 얼마 뒤에 정부가 우리나라 은행들 배당을 지급을 중지하거나 줄이라는 명령을 내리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은행들의 자본 건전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배당하지 마.
아.
그리고 뭐 떨어지는 건 날개가 없죠. 그래서 뭐 배당 수익률 10몇 프로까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주가 빠지면 그렇게 되겠어요.
와, 10몇 프로.
이제 그런 걸 보면서 물론 이제 그 뒤에 반등할 때 팔았는데 저 그때 제가 맹세했죠. 한국은행주는 투자 안 한다 나는. 왜냐? 믿을 수가 없다. 이 사람들을 믿을 수 없는 게 아니고 CEO님을 믿을 수 없는 게 아니고 회장님을 믿을 수 없는 게 아니고 정부를 믿을 수 없다. 자기 지분은 1%도 없는 그 BIS 기준 자기 자본 비율도 되게 높은데도 만일을 대비해서 배당 중지. 정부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되지만 주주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관치가 일반화되어 있는 나라의 금융주를 굳이 살 이유가 있나? 딴 나라 가면 얼마든지 좋은 금융주 많은데 왜 한국 금융주를 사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배당 투자를 함에 있어서 대단히 신중하실 필요가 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해외 그 주식 중에서는 뭐가 있을까요?
저 좋아하는 게 프록터앤갬블. 아까 이야기했던 그 화장품, 생활용품, 뭐 그 팜파스 기저귀, <laughs> 그리고 질레트 면도기, 뭐 이런 걸 생산하는 회사예요.
아. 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배당 성장주입니다. 매년 배당금을 35년인가 36년 연속 배당금 인상한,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든 뭐 9.11 테러가 오든 상관없이 배당을 인상해줘요.
그만큼 비즈니스 구조가 안정적인 회사죠. 또 하나 더 이야기하면 존슨앤존슨. 우리 타이레놀 없이 이제 못 살잖아요.
그렇죠. <laughs> 점점 비중이 높아지고 있어요.
<laughs> 예, 그때 느꼈죠.
예, 의존도가. 예.
아, 이게 뭐 해열제 저건 이게 제일 잘 되는구나. 알게 되죠. 존슨앤존슨 거거든요. 존슨앤존슨이 또 로션도 잘 만들고 뭐 각종 소비재도 엄청 잘 만들죠. 이런 회사들은 역시 배당 수익률이 안정적이고 배당금을 또 잘 안 깎습니다. 또 다른 회사 하나 더 하자면 코카콜라.
아.
뭐 세계적인 배당주고 우리 코카콜라 없이 이제 못 살잖아요. 그러니까 제로 콜라냐 그냥 콜라냐지. <laughs> 코카콜라 없이 못 살고, 저도 어디 이번에 파이브 가이즈 가서 이제 우리나라 들어온다며요.
아.
땅콩을 무제한으로 공급해주는 <laughs> 그런 햄버거 체인입니다. 미국 체인인데 영국은 파이브 가이즈가 꽉 잡고 있더라고요. 갔는데 뭐 음료수 뭐 마실래 그러면 그냥 한참 고민하다가 밀크쉐이크 하나 그리고 콜라 이렇게, 이거 다 콜라잖아요. 가서 뭐 먹을 때 콜라만큼 제일 지금 마음 편한 게 없고, 이게 우리는 인인이 바뀐 거죠. 뭐 이런 회사들이 배당 삭감하겠어요? 많이 빠지면 사면 되지. 이런 회사들도 빠질 때 같이 빠지잖아요. 시장이라는 게 원래 붕괴될 때 옥석 구분 없이 빠지니까 이런 회사들 사면 좋지 않냐 생각합니다.
그렇죠.
이런 회사들이 미국에는, 선진국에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 중에 좀 골라 담으시면 되고, 또는 뭐 배당 귀족, 배당 황제 주라고 돼 있는 이름이 그런 ETF들도 있습니다. 그런 거 사셔도 되죠. 그래서 일단 배당 투자는 한국에서는 영 아니고요. 그래서 미국에서 하면 되고, 또 하나 더 추천하면 ETF들 중에서도 리츠 ETF들이 또 있죠. 그래서 집을 산 다음에 임대료 주는 리츠들. 이제 물론 최근 들어서서 미국의 상업용 건물들이 나쁘다, 경기 나쁘고 거기 문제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CMBS라고 부르는데요. 상업용 그 모기지 증권의 부실화 이야기가 나오는데, 항상 그런 거는요, 집값 빠지고 나면 후행적으로 나오는, 늘 나오는 뉴스입니다. 2008년에도 상업용 부동산 망해서 더 망한다고 외치던 분들 많았는데 그분들 말을 들었으면 그 바닥에 주식을 못 샀겠죠. 그러니까 그 상업용 시장이라는 것은 후행합니다. 주거용 시장에 후행하고요. 주거용 시장이 지금 되게 나쁘지만 금리가 인상이 중단되거나 동결되면 부동산 살아나는 거 알잖아요. 그러니 저는 뭐 리츠에 대해서도 많이 빠졌을 때는 좀 사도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주에 투자를 할 때 배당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다.
아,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뭘 봐야 된다? 네, 배당금의 지속성. 그러니까 중단됐었냐? 2008년 중단됐었니? 2020년 코로나 때 중단했어? 그런 회사는 배당주가 아니죠. 그거는 그냥 배당을 주려고 하는 노력은 가상하지만 그 기업의 구조 자체가 배당을 지급하기 어려운 기업들이죠. 그런 기업들은 배당주가 아니죠. 그러니까 배당을 중단하지 않고 꾸준히 연속적으로 인상해서 지급해주는. 그래서 프록터앤갬블 같은 회사를 좋아합니다.
아까 이제 경기 민감형 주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게 자기가 쌓아놓은 그 유보금에서 빼서 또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
못하죠. 그거 얼마나 위험해요. 삼성전자가 배당을 많이 준다고 그러는데 올해 적자 날 것 같은데 적자 내진 뭐 똔똔 <laughs> 손익분기점 정도 이익이 날 텐데 거기서 배당을 작년처럼 많이 준다?
맞아요, 네.
유보된 현금이 고갈되는데 그러면 미래에 대한 투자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배당을 준다고 해서 좋아할 일은 아니죠. 그런 거 보면. 그래서 현금 흐름이 안정적으로 꾸준히 유지되느냐가 중요하지 배당을 줬느냐는 또 그 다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제 우리가 이제 배당주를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고 좀 안정적으로 투자한다는 그런 컨셉인데, 만약에 노후를 위해서 이렇게 장기 투자한다, 배당주를 가지고, 그렇다면 그런 배당주는 좀 어떻게 고를 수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가지죠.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연속적인 배당이 있었는가. 두 번째, 배당을 지급할 만한 여력이 있는가. 마지막 세 번째는 정부의 규제 이런 걸 받지 않는가. 이런 거를 이야기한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 우리나라 국내 배당주뿐만 아니라 해외 배당주 투자에도 다 공히 적용되는 좋은 팁이니까 정부 규제 받으면 배당 못 주는 기업들도 있거든요. 두 번째는 현금 흐름이 안정적인가. 그러면 당연히 필수 소비재라든가 뭐 유틸리티라든가 아무튼 그러니까 경기 변동성이 크지 않은 업종에 있어야 되겠고요. 세 번째는 경영진이 사고방식이 똑바로 바뀌어서 이익 나면 주주들한테 배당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그 주주 중시 경영을 하고 있는 문화, 흐름, 과거 역사 이력 이런 게 있는 기업들이 배당주로 좋고요. 우리나라는 안타깝지만 거의 없습니다. 예, 한국에서 뭐 배당주 찾으면 있긴 있는데 참 고통이 많이 따르는 그런 경우도 있다 이야기죠.
전반적으로 후보군을 앞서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뭐 그런 비슷한 기업을 잘 찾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습니다.
네.